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개그우먼 조승희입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수원화성 박물관인데요. 세계유산 축전과 그리고 58회를 맞았습니다. 수원화성 문화제를 기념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볼 주제, 화성성역 의궤입니다. 저희가 좀 재밌게 배워보고 여러분들께 재밌게 좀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오늘 저와 함께할 분들 한 번씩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리키는 사람입니다. 김찬수라고 합니다.
김찬수, 김찬수, 뭐 벌써부터 텐션이 남다른데 어떻게 지금 남다르신 분 같은데 어떻게 누구세요?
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하나도 안 패였는데 지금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예의예요.
아, 예, 예, 네.
박물관 앞에서는 예의예요.
아, 네.
<laughs> 네, 역사를 사랑하는 만학도 방송인 엄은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만학도 방송인.
네네네.
만학도예요?
일단은 30대를 넘어가면 그때부터 만학도인 거예요.
아니에요. 동안이에요. 동안이고.
아, 그래요?
지금 누가 봐도 거의 지금 동년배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동년배예요, 네.
<laughs> 엄마 아니에요?
아니요, 엄마 아니에요.
그 정도 아니에요, 저.
아니요, 누나 정도 돼. 괜찮아, 괜찮아.
아, 누나. 아, 네네.
어떻게, 네.
들어볼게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원고등학교에서 재학 중인 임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고딩, 고딩.
그러니까 학교 이름이 동원이에요?
네, <laughs> 참치 안 만듭니다.
<laughs> 재밌는데. 리액션 좋다. 리액션 좋다. 세상에. 그 생각을 할 줄이야. 역사라는 게 이렇게 사람들이 좀 따분하고 좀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좀 이렇게 자유롭게 저희가 좀 한번 질문을 해도 괜찮으시겠죠?
아, 맞아요.
그 역사가 되게 이제 재미없어 하고 그러는데 오늘 한번 돌아보시면 역사가 재밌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좀 즐겁게 해볼 텐데 저는 먼저 가장 좀 궁금한 게 수원 화성.
네.
아니 뭔가요 도대체 수원 화성이?
그 225년 전에 여러 가지 의도를 가지고 건설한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200년 된 계획도시죠. 200년 된 도시로서 우리나라에서 잘 보존되어 있는 것이 없거든요. 그래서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었고요.
아, 그러니까 뭐 역시 그 역사의 도시, 문화의 도시 수원이 정말 많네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 오기 전에 좀 사전 조사를 제가 해봤는데 어려운 말이 좀 많더라고요.
네.
뭐 화성, 성역, 뭐 의궤 뭐 이런 말이 있더던데.
그러게요.
말이 어려워가지고 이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데 말뜻을 나눠서 화성이 무슨 뜻인지, 또 성역이 무슨 말인지 의궤가 무슨 말인지를 아시면은 연결되어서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바로 오늘 그 성역 의궤와 원행을묘 정리의궤라는 세계 기록유산을 공부할 수 있는데 한번 보시면서 이게 왜 중요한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게 될 겁니다.
네, 그렇다면 제 58회 수원 화성 문화제를 기념해서 오늘 출발하겠습니다. 화성 성역 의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출발할 건데, 우리 지금 재훈 군 출발 어떻게 구호 뭐 괜찮은 거 있어요? 우리 MZ 세대로서 한번 뭐 있을까요?
수원 화성 가자!
아, 가자.
가자!
<laughs> 좋은데, 아, 이렇게 해야 돼요. 꼭. 좋았어요.
가자!
달리는 것처럼.
가자.
그러면은 선창해 주시면은 네, 수원 화성 하면 저희 다 같이 가자 하고 화성 성역 의궤를 딱 알아보러 출발하겠습니다.
수원 화성
가자! 네, 선생님, 의궤가 무엇일까요?
의궤는 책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조선시대 왕실에서 뭐 행사라든가 공사를 하고 그 결과를 보고서 형태로 기록을 해놓은 거지요. 그래서 이번에 보시게 되는 의궤가 두 개 정도 되는데 화성을 쌓은 과정을 기록한 화성성역 의궤와 정조임금께서 직접 사도세자의 무덤을 제사 지내기 위해서 내려오는 과정을 기록한 원행을묘 정리의궤라고 하는 두 권의 기록이 되겠습니다. 근데 왜 기록을 해야 하냐 하면은 그 기록을 해놓으면 언젠가 후손들이 그 기록을 보고 교훈을 얻게 되겠죠. 화성성의 의궤는 정조임금이 지시로 만들었는데 나중에 화성이 무너지면 다시 그대로 만들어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세히 만들어 놨어요. 돌이 몇 개, 누가 언제 어떻게 쌓았는지를 그림으로서 또 함께 설계도와 함께 자세히 기록해 놨기 때문에 오늘날 화성을 그대로 복원을 할 수 있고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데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 그거 보면 누구든지 다시 화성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일반인들은 알 수 없고 기술자들은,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척 보면 벌써 아, 이거 이렇게 쌓았구나, 이렇게 쌓으면 되겠구나라고 즉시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로 그 예측하신 대로 화성이 진짜 무너졌나요, 근데?
그렇죠.
어머.
일제시대와 한국전쟁 당시에 대부분이 파괴되어 가지고 사실은 성곽으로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모습이었는데 1975년부터 복원공사를 해서 79년까지 그대로 처음 만들었을 당시 그대로의 모습으로 복원을 했습니다. 물론 안타깝게 남원 쪽 계통으로 7개의 어떤 그 시설은 원래대로 복원이 안 돼 있지만 올해부터 또 그 복원 계획을 잡고 2030년까지 완벽하게 복원할 계획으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궤가 없었으면은 저희는 수원 화성을 다시 못 만났을 거라는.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의궤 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저희가 한번 좀 그 걸음걸음 따라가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궤류가 되겠습니다.
아, 이게 그 의궤.
네. 요거는 이제 번역을 해가지고 인쇄한, 현대 우리말로 인쇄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원본을 이제 번역을 해서 시중에서 지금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실제로 사람들이 읽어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걸요?
그렇습니다.
어머, 어머, 아니 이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된 거예요?
네, 97년도에 유네스코에서 이 수원 화성의 가치를 인정을 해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공사보고서인 화성 성역 의궤가 되겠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 다음으로 한번 좀 가보실까요?
네. 네, 이건 식민지 시대에 일본 사람들이 실측해 놓은 실측도가 되고요. 또 일제강점기 때 큰 비가 내려가지고 망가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보고서를 지금 엽서 형태로 사진을 찍어서 해놨네요.
네. 이야. 와, 근데 이거 박물관의 반인데요, 여기?
와.
지금?
실제인가요, 이거? 뭐야?
그렇죠. 병풍입니다. 병풍. 화성 전체를 그린 병풍 모양의 화성 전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그림은 언제 그려졌을까요?
19세기 초에 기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병풍 형태로 만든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건 복원 아니고 지금 원본.
원문입니다.
어머, 세상에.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그 부동산에 붙여 있는 그 지도 그거 말하는 거죠.
<laughs> 똑똑하다. 아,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놀라운 건 저희는 이 박물관 안에 있는 거를 뭐 관상용으로 한 게 아니고 기록으로 전달하려고 만들었다라는 게 저는 이제 너무 놀랐고, 재훈 학생은 여기 박물관 전체적으로 좀 돌아보니까 어때요?
제가 수원에 사니까 화성에 대해서 아는 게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모르고 신기하고 신선한 게 많아서 놀랐어요.
<laughs> 아, 여기 살고 있는데도.
네.
그쵸. 아, 이게 아니 그냥 와서 둘러보면 응 그림이네 하고 가겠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영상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시설들을 하나하나 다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인 이제 화서문과 서북공심덤이라고 하는 독특한 그런 시설을 한번 보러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원이 농업도시로서 또 역할을 하게 되는데, 농사를 짓는데 가장 중요한 물을 가둬놓은 서호라고 하는 저수지도 오늘 구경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다음 장소로 한번 함께 떠나보시죠.
네, 그러겠습니다.
다음 장소 가자! <laughs>